자, 사공법 완강자는 피날레를 볼 것. 자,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수능이 얼마 안 남아서 강의를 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피날레 어차피 강의 분량이 열 강인가 열두 강 뭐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한 강당 강의 시간이 길지가 않아. 그러니까 금방 볼 수 있거든. 뭐 정 보기 싫으면은 일부터 사 강이라도 봐. 응? 너네 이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그래도 나, 나름 사전공략법 수업할 때 신경을 되게 많이 썼거든. 뭘 신경 썼냐면 중요한 거랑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해 드리려고 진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책에도 적혀 있어. 이거는 중요한 거, 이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너네가 조금 그냥 편하게 봐도 되는 거 다 적어놨거든. 근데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보면 안 중요한 것만 물어봐요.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만 집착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했냐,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이런 것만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큐 앤 에이 보면서 이제 아, 왜 강의 중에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한 번에 선택하는 거 아니고 당연히 가능성 보는 거고 아, 검증해야 되는 거고 정말 수십 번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어떻게 한 번에 정했냐? 응? 뭘 한 번에 정해? 한 번에 안 정했어요. 어? <laughs> 한 번에 정할 필요도 없어. 그리고 왜 자연수, 정수, 고정 관찰하는데 이거 고정하고 이거 관찰하냐? 고정관찰 문자는 네가 편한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게 뭐 수학 법칙이야? 수학 법칙이 아니란 말이야. 아니, 네가 만약에 A 고정하고 B 관찰하는 게 편했어. 그럼 너는 그렇게 하면 되지. 나는 B 고정하고 A 관찰할게. 그러니까 절대적 기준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강의 중에 말씀드리잖아. 가이드를 내가 말해주는 것 뿐이고, 아, 교재에도 적혀 있잖아요. 거기에 목숨 걸지 말라고. 응? 이거 어차피 문제마다 고정관찰하는 문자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너무 집착하지 아니하고 그냥 해봐도 되는 거니까 캐주얼하게 가라. 응? 중요한 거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질문이 그렇게 많아. 중요하지도 않은 건데. 그리고 이제 그래프 추론. 아, 이것도 뭐 할 말이 엄청 많죠. 그래프 추론은 일단 뭐가 그래프 추론 문제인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목적과 상황 인식에서 이거는 그래프 추론이고 나머지는 식이 베이스다. 제가 진짜 목숨 걸고 계속 말씀드리잖아. 그죠? 어, 근데 놀랍게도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자기는 식과 그래프의 선택을 고민하는 과정을 본 적이 없다는 거야. 제가 식과 그래프 선택만 목적과 상황 인식부터 한 이십 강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본 적이 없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나오는 질문이 그래프 그리지 말래매요. 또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학생들 이렇게 어, 강의를 듣는다거나 아니면 말을 들을 때 진짜 깜짝깜짝 놀라는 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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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죠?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요것만 봐요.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그냥 뇌 빼고 문제를 풀어. 응? 그러니까 뇌 빼고 사 점짜리 킬러 문제 이런 거 풀 거면 풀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당연하죠. <laughs> 아니, 야, 수능은 생각하는 시험이라며. 니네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뇌 빼고 킬러 문제를 푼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말이 안 되죠. 그렇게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맞아요. 수능 준비 자체를 안 하는 게 맞지. 문제를 푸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죠? 뇌 빼고 공부할 거면 뭐하러 수능 준비해요. 수능은 생각하는 걸 측정하는 시험인데 애초에 안 맞잖아. 그러니까 그 전제가 안 맞으니까 시험 준비조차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어쨌든 뇌 빼고 할 거면 풀지 말자. 맞는 말이야. 근데 이것만 봐. 이것만. 아, 강윤구는 문제 풀지 말라더라. 와, 저 미쳐 죽겠어요. <laughs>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얘기하는 거야? 아, 뇌 빼고 그릴 거면 그래프 그리지 마라. 응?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근데 또 이제 이것만 봐. 그래프를 그리지 말라고 했다. 제가 언제 그리지 말라고 했어. 사전공략법에 적혀 있어요, 심지어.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역할은 그래프 추론을 해결하기 위해서, 상황의 이해도를 높이고 기길럽 대입접점 등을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아, 내가 산수를 대체하는 수단으로 그래프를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부합이 된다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뇌 빼고 그릴 생각하기보다는 문제를 더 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래프 그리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래요? 이런 질문을 도대체 왜 하는 거예요? 왜 하는 거야? 당연히 여러분들 그래프 그릴 수 있죠. 응? 제한된 규칙이 있어. 그 규칙 내에서 자유롭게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왜 그리는지 알고 있다면 그려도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수험생은 지가 왜 그리는지도 모른 채로 그냥 그리니까 그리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할 거면 그리지 마라. 근데 그거를 책에도 적어놓고 강의 중에도 얘기하고 한 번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 수십 번을 얘기하는데 근데 결국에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또 이런 질문들을 한다 이거야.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그래프에 대해서 또 할 얘기가 많은 게, 여러분들 그래프 그리겠다고 마음 먹었어. 그래프 추론인 거 파악했어. 그래서 이제 그래프 그릴 거야. 그러면 너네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강조해요. 조건을 이제 식으로 못 옮기니까 저희가 그래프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식으로 옮길 건데, 그때 이 결론이 중요한 거 아니라고 했잖아. 결론은 어차피 그냥 국민사점 중에 뭐야. 응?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등식을 만드는 문제고 등식을 만드는 문제인데 그래프 추론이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낯선 숫자, 내가 식으로 옮기지 못하는 숫자가 있어. 그 숫자 어차피 접점 아니면요, 인수 아니면요, 불연속점 아니면요, 점근선 정보예요. 그러니까 정해져 있어. 그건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너네가 어려워하는 건 식 정리를 못해서, 식 생성을 못해서 주인공 함수를 잘못 정하니까, 그러니까 그래프 문제를 못 푸는 거라니까.
응? 여기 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처음을 못해서 그래. 식을 정리해야 되는데 식을 정리 못해. 식 정리할 때 문자 설정할 수도 있는데 문자 설정 안 해. 그러니까 너네가 주인공 함수가 안 정해지고 그 다음에 표시도 안 되고 두 개가 안 되니까 그래프 문제가 힘든 거잖아. 근데 우리 애기들은 그 뒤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 뒤만. 어? 아, 뭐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면은 뭐 팅접에서 바뀐다. 어쩐다. 아, 물론 그것도 뭐 알면 좋죠. 알면 좋은데 그 뒤에 내용은 얘네 둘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냥 예시적으로 공부하는 거잖아. 제가 강의 중에도 얘기하잖아요. 범위가 제한이 되거나 뭔가 다른 함수의 특징이 있을 때는 달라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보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 정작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어쨌든 변주가 있기 때문에 그 변주에서도 변하지 않는 걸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고 변하지 않는 중요한 건 뭐예요? 어쨌든 마지막 결론은 뭐다? 만나는 상태 아니면은 최대 최소를 너네가 보는 거니까 아, 만나는 상태에서 포인트 잡아야 되는 지점들, 최대 최소에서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지점들, 너네가 이것만 기억해도 충분한 거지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넓은 걸 기억하고 항상 적용되는 걸 기억하고 그 다음에 예시적인 부분들은 아, 그 넓은 부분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공부도 할 겸 그리고 우연치 않게 뭐 시험에 그런 것들이 나오면 바로바로 적용해서 풀 수 있게 가볍게 공부하는 게 맞는데 이것만 기억해. 이것만 기억한다고. 그러니까 너네가 중요한 거랑 중요하지 않은 거를 구분을 못한 채로 계속 강의를 보니까 강의가 답답하지. 응? 근데 그걸 제가 분명히 강의 중에도 얘기하거든. 이런 얘기를 육십 강 동안 똑같이 해요. 똑같이. 응? 근데 정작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어떤 얘기가 또 올라오냐. 피날레를 보더니 왜 진작 이 얘기를 안 했니? 제가 피날레에서 얘기한 건 이미 다 강의에서 했어요. 사공법에서 이미 다 너네가 공부한 거야. 공부는 했는데 관심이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관심이 다른 데 있다는 거야. 중요하지 않은 걸 계속 집착하는 그, 그 관성을 너네가 버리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작 강의하는 사람이 중요하다고 하는 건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캐주얼하게 알려주는 거에만 집중하고 그러니까 적용도 안 되는 것 같고 답답하고 뭐야 이거 남들은 뭐 사전공략법 공부하니까 성적이 막 퍽퍽 오른다던데 나는 왜 안 되지? 라는 생각만 하는 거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정작 중요한 걸 봐야 야 이건 문제에 따라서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이건 적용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프 추론은 식정리 잘해서 주인공 함수 정하는 과정과 표시하는 걸 당연히 물어보는 거예요. 그걸로 국민사점에 대한 정보를 파악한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거야. 이런 변하지 않는 거에 집착을 하고 이런 거에 집중을 하고 변주가 발생할 수 있는 건 가볍게 공부했을 때 그때 제대로 사전 공략법을 공부한 거지 이걸 거꾸로 공부하시면은 당연히 문제가 제대로 풀릴래야 풀릴 수가 없죠. 자연수, 정수, 고정관찰 문자 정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자연수, 정수, 고정관찰 문자 정하는 게 중요한 거야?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자연수, 정수를 구하겠다고 목적과 상황을 인지하는 것. 맞죠? 그 다음에 아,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등식, 부등식으로 자연수, 정수를 구할 수 있는데 등식을 만들 수 있는지 부등식을 만들 수 있는지 식생성 방식을 검토하는 것. 그 다음에 그렇게 식을 만들 때 자연수, 정수는 문자가 늘어나도 상관이 없으니까 만약에 설정이 필요하면 설정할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너네가 그렇게 이제 식을 만들었을 때 등식이면 고정관찰 할 건데 아, 그 고정관찰하는 과정 속에서 케이스 분류가 있을 수 있다는 것. 그 케이스 분류는 나머지 기준 분류, 약수배수 분류, 미체 거듭제곱 분류, 그 다음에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그런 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너네가 고정관찰 할 때 식을 정리할 수 있는데 그 정리할 때 관찰 문자 눈으로 하면 좋은데 근데 뭐 잘 모르면 그냥 다 해봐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잖아. 그지? 근데 왜 중요하지 않은 거에만 그렇게 목숨을 걸어요? 그리고 너네가 한 번에 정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 중요하지 않은 거야? 중요하지 않은 거야. 물론 굉장히 전형적인 표현이 나왔으면 저희가 한 번에 아, 정답 상황이 딱 그려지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하지만 어쨌든 검증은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해보는 건 당연한 건데 적게 해보자가 목적인 거잖아. 똘똘하게 고정관찰 해보자. 고정의 횟수를 줄이자. 사공법에 적혀있어, 안 적혀있어? 적혀있잖아. 응? 제일 앞부분에 이쁘게 적혀있잖아요. 결국 고정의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학습하는 것이라고 적혀있는데 근데 애초에 해보겠다는 생각을 배제하고 한 번에 정답을 구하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너네가 이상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이상하게 강의를 보면은 그 강의가 의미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너무 당연하지 않아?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당연히 알고 있죠. 당연히 알고 있어. 왜냐면 제 강의뿐만 아니라 다른 강의도 똑같은 강의를 보고 똑같은 피지컬을 갖고 있는 학생이야. 내신이 똑같아. 근데 점수가 천차만별로 나온다니까? 응? 아니 내신이 똑같으면 자사고 내신 똑같으면 사실 피지컬이 똑같은 거거든. 근데 모의고사 점수는 이만큼 차이가 나. 오십 점, 삼십오 점. 그러니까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응? 근데 그게 머리 탓이 아니라니까. 너네가 머리가 나빠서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머리는 수능 준비하는데 무슨 머리가 그렇게 중요해. 태도의 문제지. 관점의 문제야. 관점을 바꾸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너네가 마음만 먹으면 사실 어려운 건 아니거든. 이게 어렵니? 그래프 그릴 때 아, 여기가 진짜 중요하다. 아, 여기 뒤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요거에 내가 집중하고 어차피 결과는 국민사점이니까 캐주얼하게 슉슉슉슉 바꿔가면서 내가 선정해야지. 그렇게 너네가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거든. 안 하는 것이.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런 것도 다 그냥 너네가 충분히 책에도 적혀있고 하니까 정독해서 읽었으면은 이런 것도 다 읽었으면 아 그래 고정관찰 문자 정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니구나. 아 논문 쓰지 말라고 적혀있네. 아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다른 요인들 얼마나 많아요. 자정에서 공부하는 거. 아 그것들을 내가 공부하는 게 중요하구나. 그냥 그렇게 이제 네가 바뀌어지기만 하면 되거든. 아 근데 그게 너무 안 돼. 그지? 어 그러니까 너네가 피날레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건 이거 보면서 아 내가 사전공략법에서 공부한 게 그냥 개별적인 문제 하나하나의 이해 그런 게 아니고 정답이 되는 포인트 하나하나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니까. 정답이 되는 포인트는 물론 알면 좋죠. 그러니까 저도 알려드리는 거고. 근데 그게 본체가 아니고 너네가 어떻게 생각의 흐름을 가져가야 합리적인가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근본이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아 만약에 처음 생각이 틀렸으면 대전환으로 생각을 바꾸는 게 기본이잖아. 그런 부분들, 그런 당연한 부분들을 한번 보시라 이거야. 그래야 너네가 생각이 올바르게 잡히고 지금까지 공부한 사전공략법이 아 그런 거구나. 내가 본체는 공부 안 하고 꼬리만 공부했구나. 이런 걸 너네가 알게 되는 거고 너네가 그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진짜. 왜냐면 지금 수능 수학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뭐 지식 한두 개 배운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는 그런 시험이 아니야. 그냥 생각의 방향성 그거 하나로 점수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너네가 이미 어느 정도 사전 공략법의 디테일한 내용들을 알고 있다면 이걸로 너네가 생각의 방향성을 올곧이 가져갔을 때 그 잡다한 부분들이 점수가 될 거예요. 응? 너네가 그렇게 사전 공략법에서 배운 하나하나의 내용을 점수로 만들고 있지 못하다면 본체를 못 봐서 그래. 그 본체에 대해서 제가 신명나게 얘기하니까 아 이런 거구나, 이런 의도구나. 다시 한번 너네가 좀 관점을 바꿀 수 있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발 좀 이상한 고집 같은 거는 좀 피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가끔, 가끔이 아니고 굉장히 자주 있는 일인데 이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한테는 이런 일이 없거든. 정말 놀랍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부익부 빈익빈이 괜히 생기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공부를 엄청 잘하는 친구들은 솔직히 이런 잔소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번 얘기하면 어, 다 알아쳐먹어. 그래서 그냥 알아서 점수 나오고 알아서 대학을 잘 가. 그래서 이제 할 말이 없어, 걔네한테. 근데 꼭 이제 애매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 등급. 제가 그 등급대에 이 등급, 삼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가장 답답한데 이 친구들은 일단 팔랑귀거나 아니면 미친 듯이 고집이 세요. 그래서 자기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기분을 나빠하거나 아니면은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마음을 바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점수가 안 오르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어떤 일도 있었냐면 어떤 친구가 이제 뭐 점화식 파트를 공부하고 있었나 봐요. 그럼 제가 점화식 파트에서 이제 시작하는 지점을 정하는 여덟 가지 방법 정도 알려준다 이거야. 근데 그걸 한 번에 이제 고르는 것도 물어보더라고. 근데 제가 이건 강의 중에 한 열 번 정도 이거 한 번에 정하는 거 아니고 쭉 동시에 고려해서 나열되는 거 나열해서 연산하는 거고 식생성하는 거고 만나게 하는 게 중요한 거고 막 이런 얘기 해준단 말이야. 근데 딴소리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지금 관점이 좀 이상하다. 응? 제가 그걸 가르친 게 아니고 한 번에 고르는 걸 가르친 게 아니고 얼마나 빠르게 동시에 고려하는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수업을 한 거다. 그러니까 관점 자체를 아예 잘못 본 거니까 강의를 다시 봐라. 굉장히 정상적인 답변이잖아. 그죠? 근데 이제 이 답변을 보더니 자기가 기분이 안 좋대. 강의 다시 보라고 한 게 되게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선생님 강의 다시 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잘못된 얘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바꿀 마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한테 뭐라고 하는 게 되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태도를 견지하고 일 년 동안 공부하면 태도가 하나도 안 바뀌겠죠. 그러니까 점수가 안 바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극명하게 드러난다니까. 반면에 또 다른 친구도 있어요. 뭐냐면 사전공략법 다 공부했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상한 소리 또 써, 이런, 이런 류의 말들을 막 적어놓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너는 이거 한번 다 다시 해야겠다. 응? 그래서 다시 하세요 하니까 진짜 다시 한 거야. 그러니까 말을 잘 듣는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 구십육 점 맞았잖아, 작년에. 그러니까 이게 머리의 문제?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들은 뭔가 오해하고 있다니까. 머리는 다들 좋으세요. 요즘 엠지 세대들 머리가 얼마나 좋아. 근데 그 좋은 머리를 못 살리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너네 충분히 진짜 태도만 바꾸면은 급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게 야, 이거 한 끗 차이거든. 그 한 끗 차이를 좀 이 피날레 강좌를 통해서 잘 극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너네가 혼자 하는 것보다 당연히 강의를 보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너네가 생각해봐. 너네가 그래프 추론 문제를 뭐 백 개, 이백 개 풀어봤자 이런 생각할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나 있겠어요? 이 표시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이걸 스스로 깨우칠 수 있는 사람은 <laughs> 사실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 그냥 은연중에나 문제 푸는 거지 누가 의식하면서 이렇게 다 하겠어. 그죠? 그러니까 이미 되게 많이 공부한 거야. 많이 공부한 거고, 거기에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혼자 하는 것보다 피날레 일단 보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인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 아직 안 봤으면 보세요. 본 친구들은 다 만족하고 있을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할 건데 뭐냐면, 그리고 너네 이제 피날레를 공부할 때 제가 그때 많이 말씀드리는 게, 너네가 문제를 못 푸는 건 사전 공략법 적용이 안 돼서가 아니고 안 적어서 그래요. 덜 적어서 그렇고 잘못 적어서 그래. 그 확신을 좀 너네가 갖고 갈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이런 질문했어. 뭐 어느 모의고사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뭐 항등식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그 다음에 뭐 코사인 파이 x인가 코사인 x인가 뭐 이거 적분하는 이제 적분법, 미적분, 적분법 문제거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니 뭐 그럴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적분의 연산 적은 다음에 함수 구하는 걸로 적은 다음에 에프엑스를 구한다고 생각을 했나 봐. 그래서 이제 함수 구하기 쪽으로 글을 적었더라고. 그리고 나서 해설 보니까 뭐 그 해설은 저도 못 봐서 몰라요. 근데 뭐 되게 신기하게 풀었대. 이렇게 신기하게 푸는 건 사전 공략법에서 안 배웠는데 어떻게 문제를 푸나요? 이런 건 뭔가 좀 이상한데요? 하고 저한테 질문하더라고. 근데 여러분들 사전 공략법 적혀 있는 걸로 문제가 안 풀리는 건 대한민국에 없어요. 근데 없어 그냥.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이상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내가 이렇게 적었는데 문제가 안 풀리면 잘못 적은 거야. 잘못 선택한 거야. 어? 그럼 너네가 이거 아닌갑다 하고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 뭐 이거 성질 뭐 이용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항등식이 있으니까 아, 항등식 이용해서 뭐 하겠다? 아, 모양 맞추겠다. 그래서 원하는 값만 구하겠다. 이걸로 가는 게 맞죠. 그죠? 그럼 항등식 어떻게 모양 맞출까? 항등식 이용하는 방법은 또 여덟 가지가 있잖아요. 이건 또 왜 안 썼어? 여덟 가지 있는데. 어? 그럼 너네가 지금 함수 구하는 게 아니니까 생성이 아니고 뭐겠어요? 아, 값만 구하는 거고, 값만 구할 때는 너네가 그냥 대입하는 것도 있지만 뭐 미분할 수도 있고 적분할 수도 있다 이런 거 너네가 알고 있잖아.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모양을 맞추면 되겠지 뭐. 근데 여기에 때마침 또 sin x가 있더라고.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미분하세요. 그리고 에프엑스 곱하세요. 아, 그러면은 뭐 모양이 마저 들어가잖아요. 미분해서 아, 모양 맞추고 그 다음에 적분하니까 답이 나오더라고. 응? 그러니까 그렇게 답변을 딱 달아줬더니 그 친구가 어, 사전 공략법으로 안 풀리는 문제는 역시 없군요. 없죠. 뭐 해설지가 어떻게 적혀있든 간에 어? 사공법으로 안 풀리는 문제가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연대 논술도 다 해결되고 뭐 어제 보니까 어떤 친구가 논술 공략법 공부하고 뭐 연대 논술 풀었는데 너무 쉬웠다고 막 쉬웠겠죠. 그러니까 너네가 다 그 정해진 룰 따라가면 돼요. 그리고 이런 친구도 되게 많잖아. 쭉 가는데 아, 중간에 이제 산수로 들어왔는데 아, 여기서 답이 안 나와요. 왜 답이 안 나오겠어요? 아, 네가 식 정리할 때 생각해야 되는 사전공략법이 있는데 그걸 생각 안 했겠지. 아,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구체화가 이제 안 돼. 아, 구체화가 안 되면 항상 뭐 생각하는 거야? 산수 단계에서는 아, 내가 문자 설정을 안 했나 보다. 혹은 문자 설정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잘못했나 보다. 문자 설정을 검토한다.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너네가 뭐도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값만 구하는 문제에, 아, 덩어리 가, 봐야 되는 문제에 모양 맞추는 과정 뭐 이런 거 생각할 수도 있죠.
내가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문제를 풀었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어디까지 구할 건지 구하는 것의 범위를 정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너네가 아 내가 식생성 방식을 좀 잘못 채택했다, 혹은 식생성을 부족하게 했다, 뭐 이런 것들을 너네가 검토하면서 이제 알맞게 식을 생성한다, 이런 거 고려하면 당연히 산수가 잘 돼요, 안 돼요? 아, 잘 되죠. 근데 이 얘기가 사전공략법의 이백 페이지 이상을 차지하거든? 근데 이건 생각을 안 해. 생각을 안 하면 못 풀지. 적용이 안 되지. 당연히 생각을 안 했는데 어떻게 적용이 되겠어요. 너네 수학 문제를 무아지경으로 풀면 안 돼요. 너무 당연하잖아요. 계속 얘기한 게 뭐야? 아니, 수능은 생각하는 과정을 측정하는 시험이라며. 그러면 너네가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지를 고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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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른다 그렇게 계속 골라나가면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야지. 그냥 맨 처음에만 잠깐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생각 안 하면 어떡해요? 그럼 당연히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적용을 안 했는데. 적용을 못 하는 게 아니라니까. 니네가 안 하는 거야. 적용이 어렵지 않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잖아. 옆에서 찔러가면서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이렇게 자꾸 선택하라고 요구를 하면 선택을 다 한다니까? 웬만한 친구들은. 응? 그 시도를 그냥 안 하는 거야. 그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태도적인 부분들이 진짜 진짜 너네의 점수 향상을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뚫어내야 돼. 나의 태도를 바꿔서 온전히 사공법에서 배운 거대로 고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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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고르고 안 되면 바꾼다, 바꾼다, 바꾼다. 그렇게 너네가 풀 그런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야 그 사전 공략법이 너에게로와 점수가 된다니까. 그죠? 그런 이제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더 총체적인 이야기들이 있겠죠. 그 총체적인 이야기를 피날레 통해서 해드리니까 자세하게 문제까지 보면서 아, 내가 이런 태도들을 좀 바꾸고 변화를 주면은 진짜 성장할 수 있겠구나. 요거 한번 느껴보시면 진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 기분 좋은 마무리가 돼야지 찝찝하고 두려운 마무리가 되면 어떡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뭐 사전 공략법 정리해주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관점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 강의니까 꼭 보시길 바란다. 응? 뭐 책 사기 싫으면은 그냥 강의만 봐. 어차피 일부터 사 강까지는 뭐 책 거의 필요 없거든. 그러니까 너네가 일단 보면서 아, 내가 관점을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군 하고 관점 조절하시고 다시 사공법 보시면은 완전 다른 책으로 보일 수 있어요. 이건 뭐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다 뭐 어떤 친구가 피날레 보고 다시 한번 책 봤더니 와, 완전 다르게 보인다 그 얘기 하더라고. 그러니까 뭘 보냐에 따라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보냐에 따라서 완전 다르다니까. 너네가 그걸 항상 명심하고 공부했으면 좋겠고 좋은 마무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들 사전 공략법을 완강했다면 뭐 적어도 삼 등급 이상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충분히 지금 이 남은 기간 동안 급성장할 준비는 돼 있는 거야. 근데 준비만 한 상태로 수능 보러 가시면 안 되잖아. 그지? 그거를 이제 현실로 구현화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니까 자, 구현화 한번 피날레와 함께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 볼게요.